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도 이제 두 번째 리뷰 시간입니다.
리뷰라고 하면 안 되지.
아, 그렇구나.
수다라고 해야지. <laughs> 다시 해, 다, 그냥 해.
아니, 뭘 다시 해, 다시 해. 그냥 해, 그냥 가.
아, 잘라.
아, 어차피 수다인데.
잘라, 잘라. 뭐, 아, 그런가?
아니, 안 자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아, 네, 네.
왜냐면 어차피 수다 타임이니까.
리뷰가 아니고요. 아, 수다입니다.
아, 저희는 수다입니다.
네, 수다입니다, 수다. 전혀 전문성이 하나도 없는, 그냥 말 그대로 게임 좋아하는 팬들의 그냥 막 떠드는 그냥 수다입니다, 수다.
뭐라 그럴까? 막 말하는 걸 뭐라 그러지?
뒷담?
뒷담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넋두리?
넋두리, 넋두리.
뭐, 아, 넋두리?
그래, 바로 넋두리야. 어.
아, 뭘 안 좋은 것만 <laughs> 얘기하는 건 아닌데.
아, 뭐, 아, 그러니까 좋은 것도 막 이렇게, 아, 이런 건 좋은데, 걔, 이런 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아, 어쨌든, 예.
막 이런 넋두리를 하는 거잖아.
어쨌든, 예. 게임에 대해 편하게 얘기하는, 예.
사실, 좋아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런 게임에 대해서도.
그렇죠, 그렇죠. 관심이 있,
원래 관심 없는 애들은 욕도 안 해요, 뒤에서.
그렇죠. 아직, 아예 하지도 않죠.
그, 뭐, 걔를 모르거든, 사실.
예, 잘 모르니까. 잘 알아야 욕도 하는 거지.
네, 알고 좀 관심이 있어야지, 아, 내가 이 정도는 좋아해.
예, 아,
라는 애정 표현 같은 거지.
그렇죠.
저희는 살짝 그런 느낌으로,
예. 그래서 어쨌든, 아, 오늘의 게임 수다는, 아,
아, 메이저로 올라온.
인디에서 이제 말 그대로, 예, 메이저라고 부를 수 있죠. 사실 인디라고 하기도 민망한.
아, 맞아. 림보.
예, 림보를 한번 오늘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림보는 뭐 이렇게 막 많이 얘기할 것도 없어요.
그렇죠.
진짜 잘 만들었더라고요.
난 시스템 자체가 되게 단순하고, 예, 예.
네, 그 단순함 속에서 뭔가 그 퍼즐들을 풀어가는 느낌이,
일단 퍼즐 자체가 되게 잘 짜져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아, 퍼즐이 잘 짜여져 있다.
어, 어,
그런가? 나는 솔직히 좀 재밌기는 재밌는데 가끔 가끔 요런 장면이 있긴 있어요. 이거를 한번 죽어보지 않으면은 파악을 못할 때. 그거는 좀 아쉬워요.
아,
뭐랄까 막 그냥 딱 봐도 파악이 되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부분도 좀 있잖아. 사실. 그러니까 약간 낚시성으로 돼 있는 퍼즐이 약간 있다.
아. 근데
근데 뭐 어떻게 보면 그것도 재밌긴 한데
나는 그걸 좀 의도한 것 같아.
일부러 죽어봐야 된다.
그런 거는. 일단은 게임 자체가 죽어도 죽음에 대한 약간 뭐랄까 리스크가 그렇게 큰 게임이 아니라서 일부러 그렇게 해놓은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없지? 아, 맞아. 그럴 수도 있어, 사실.
일부러.
나도 그러니까 바로 파악되는 게 좋긴 좋겠지만 그래도 아예 그러면은 너무 쉽게 쉽게 깨버리는 사람들도 있을 테니까.
어, 일부러 한번 실수의 경험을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해보라는 식으로 약간 의도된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아, 나도 그런 건 맞는 것 같기도 해, 지금 들어보면.
어, 어,
근데 뭐 이 게임의 장점은 정말 단순함.
예, 정말 simple is best라고.
정말 그냥 이렇게 평면적인 그 그림자잖아요, 사실. 그게 너무 이뻐.
정말 난 그래픽이라고 해야 되나? 일단 아트 자체가 그런 되게 좀 아름답게 단순하지만 되게 아름답게 잘 세계관을 잘 표현한 것 같아.
음.
그 세계 자체를.
이게 잘 보면은 그래도 좀 잘 만들었다는 게 느껴진 게 레이어가 3단으로 돼 있다고 그래야 되나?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런 식으로 돼.
그리고 중간에 있는 캐릭터는 중간쯤에 있고 배경이 있고 그 앞에 또 배경이 있어서 이게 3단 레이어로 돼 있는데 그게 의외로 입체감도 있고 그리고 그 퍼즐을 했을 때 배경이랑 그 앞에 있는 레이어도 같이 상호작용을 한다는 거.
어, 그렇지, 그렇지. 뭐, 맞아. 상호작용하는 게 나오지.
이게 막 중력을 변하면 뒤에 있는 레이어랑 앞에 있는 레이어에 있는 물건들도 같이 올라가요.
같이 적용되지.
그런 게 적용되는 게 너무 잘 된 것 같아.
음. 그런 좀 디테일?
맞아. 그런 디테일.
깨알 같은 디테일이 다 있고.
진짜 그런 디테일이 있기 때문에 이게 인디인데도 메이저로 가지 않았나.
음, 음.
약간 그런 생각할 수 있다.
되게 단순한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플랫폼인데, 일단 점프 액션 자체도 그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어렵진 않아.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너무 뭐라고 해야지?
이게,
약간 플랫폼 보면은 약간 일부러 어렵게 하려고, 그러니까 억지성, 그 조작감 자체를 약간, 일부러 이렇게 한 게 있거든.
음, 맞아, 맞아.
근데 그건 아니야.
마리오, 마리오 막 미끄러지거든요. 아니야?
그거는 의도한 거야.
의도야? 아, 진짜?
어,
일부러 어렵게 하려고 의도한 거 아니야?
아니야, 마리오는 되게 조작이, 쉬워.
아, 그래?
어, 네가 못한 거야, 그거는.
그러냐? 아, 나만 어려운 거구나.
<laughs> 네가 못한 거야.
아, 그렇구나.
마리오를 그런 걸, 어.
아, 어쨌든, 마리오에서 이제 점프 액션을 전 진짜 어려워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보다 훨씬 낫지. 어,
그러니까 점프 액션을 내가 잘 못하잖아.
음,
근데 이게 좋은 점은 점프를 뛰어서 실패를 약간 이렇게 못 미치게 가더라도 손으로 딱 잡아. 얘가 파쿠르를 좀 열심히 했어요.
어, 그렇지.
걔 보면은.
일단
그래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초심자도 점프, 그러니까 플랫폼 자체 되게 뭐라고 해야지?
음, 맞아.
점프 초심자도 할 만한 충분히 이렇게 어렵지 않게 뭐냐면 이렇게 말 그대로 네 말대로 액션도 많고 뭐 벽을 잡는다든지 점프를 할 때 뭐 약간 뭐 미끄러진다든지 그런 게 많이 없어서 오히려 되게 플랫폼 자체도 쉽고 퍼즐 자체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
음, 맞아. 음, 그렇게 어렵진 않아.
어,
맞아. 그 뭐지? 이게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이게 약간 게임이라는 게 좀 스피드감 있고 순발력적으로 하고 속도감이라든지 그런 게 좀 빨라서 처음에 바로 하긴 좀 적응하기 힘든데 이 림보는 그렇지 않다는 거.
음, 아 누구나
좀 이렇게 한 템포 한 템포 간다는 느낌이 좀 강하기 때문에 그리고 적이 별로 안 나.
그렇지 누구나 할 수 있지 누구나. 그렇지 적도 많이 안 나오고 말 그대로 기본적으로 퍼즐?
음. 그러니까 길을 가는 장애물을 그냥 피해간다는 느낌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좀 이제
약간 퍼즐의 중점으로 어 그렇지 접근성이나 이런 게 훨씬 훨씬 좋지.
접근성이 어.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이 뭐 환상의 동물 여자친구랑 같이 하기도 좀 좋고. 음.
아 그렇지. 뭐 남자 뭐 이렇게 굳이 남녀 구분할 필요 없이 연령대 상관없이 그냥 누구나
아 근데 좀 어린애들이 보기에는 좀 잔인하게 죽는 면이 있어.
아 그런 거 있지. 근데 잔인하게 죽긴 하는데 일단은 게임을 처음 해본 사람도 뭐 한번 입문 게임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
너무 잔인하게 죽어요. 음. 입문? 좋지.
이 정도는.
어.
어,
근데 좀 아쉬운 점이 있긴 있더라고.
아쉬운 점? 뭐야?
너무 짧아.
아, 너무 짧다.
너무 짧아.
볼륨이.
진짜 너무 짧아요. 이게 뭔가 그렇다고 해서 DLC라든지 아니면 확장 같은 게 나온다는 것도 아니고 아니면 뭐 2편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툭 하고 끊어져 버리기 때문에 아 이게 너무 짧은 거 아닌가. 그러니까 모바일 게임용으로는 확실히 좋아요.
음,
진짜 뭐 조작감도 간단하고 시간도 짧게 짧게 하는 위치에서는 괜찮은데 좀 맘먹고 하면 특히 그 컴퓨터로 하게 되면은 뭐 이건 뭐 아 좀 즐기고 아 이제 좀 재밌어져 막 뭔가 좀 신비한 그런 오브젝트들이 나오고 기능들이 나오면서 끝나버리는 느낌이 약간 있긴 있어.
음. 아, 이제 좀 뭔가 해볼 만한데 끝난다.
음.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렇게 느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뭐 나는 좀 그랬어.
게임이 짧으면
왜냐면은 저번에 보니까 저희가 그렇게 잘한 건 아닌데 2시간 반? 아 3시간 3시간 만에 깼거든요.
3시간, 3시간 정도 걸려. 아, 일단 볼륨이 짧은 건 확실한데, 왜냐면은 실제 유튜브에도 보면은
음.
말 그대로 no death로 깨면은 40분 안에 깨기도 하거든, 이 게임을.
근데 뭐 그거는 내 생각에 no death로 죽는 깨는 사람들은 한 방에 깬 건 아니에요. 여러 번 깨본 사람이 이제 다 퍼즐을 다 외웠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고 처음 하는 사람은 그렇게 못 깨요.
그렇지. 근데
솔직히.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파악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게임 자체가 보면은 이렇게 그냥 그림자만 보고 알 수 있는 그런 퍼즐은 아니에요.
그렇게 단순한 퍼즐은 아니지.
한번 네, 한번 죽어보거나 두 번 정도 죽어봐야 아, 이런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사용하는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좀 여러 군 군데 있어요, 사실.
근데 기본적으로 일단 이게 인디로 시작했다는 거를 그거는 좀 인지를 해야겠지. 볼륨 면에서는 이건 뭐 메이저로 나온 것도 아니고 인디로 말 그대로 소수 인원으로 제작을 한 거기 때문에 뭐 그쪽인 면에서는 약간 어쩔 수 없는 면이 있다.
아, 인디로. 음, 음,
그리고 약간 내가 봤을 때는 약간 PC보다는 네 말대로 휴대용이나 모바일 쪽이 더 어울리는 거 게임 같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긴. 모바일. 음. 왜냐면 단순한 그래픽 별로 사양을 안 먹으니까
어 이거 모드 자체도 뭐 그렇게 진득하게 즐기라는 게 아니라 그냥 가볍게 한번 하고
좀 가볍게. 좀 깨고 그냥 끝내자. 뭐 약간 이런 느낌.
그런 왜냐면 파고들기 요소가 더 있는 것도 아니고
하긴 뭐 가격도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고 뭐 얼마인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기본 일단 게임 특성상 한 번 깨면은 사실 재미가 뚝 떨어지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2회차 요소는 사실 솔직히 없는 게임이라서 뭐 스피드 말 그대로 유튜브에서 speedrun을 한다든지 뭐 그거 뭐 그런 개인적인 거 외에는 2회차 요소는 사실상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맞기 때문에
확 떨어지지. 음, 음. 사실 speedrun도 그렇게 재밌을 것 같지는 않아.
어.
왜냐면은 이게 게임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뭐 음악도 없고 그렇다고 효과음이 엄청 많지도 않고 좀 엄청 단순한 게임이기 때문에 뭐 딱히 정말로 그런 퍼즐 진짜 순수한 퍼즐 외에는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래서 퍼즐 게임이 약간 약점이랑 약점인데 뭐 이건 뭐 림보뿐만 아니라 모든 퍼즐이 중심인 게임의 약점이지.
음, 모든 게임.
한 번 깨면은 사실상 2회차밖에 재미가 없는 뭐 그건 그런 면이 있는데 아무튼 제작자 자체도 그냥 한 번 깨고 한번 가볍게 한번 깨봐라.
내가 솔직히 제작자한테 약간 부탁을 하자면 맵 에디터 같은 걸 하나 만들어주면 좋지 않을까.
맵 에디터?
어.
어,
사용자들끼리라도 좀 할 수 있게.
그건 모르지 뭐.
올려서 막 이렇게.
맵 에디터는 사실 잘 안 해주거든.
맞아. 좀 그렇지. 다음 판을 기약하는 것 때문에도 있어.
물론 림보가 나온 지 지금 한참 오래되기도 했고 뭐 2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 그걸로 깔끔하게 끝난 거거든.
음. 이야기도 없고. 아, 좀 그러니까 명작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냥 이렇게 끝내버린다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아.
아, 좀 더 뒤에를 더 하고 싶은데 안 나오니까 아쉬운가.
어. 좀 더 어. 아니면 좀 다른 테마라든지 다른 캐릭터를 이용해서 2라도 나오면 그걸 또 사서 해줄 수 있는 의향이 아주 많은데도 그게 안 나온다는 게 사실 지금까지에 있는 조합만으로도 되게 재밌는 그 퍼즐들이 더 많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아,
제 생각에는. 너도 그렇지 않아? 지금도 뭐 중력이라든지 아니면 상자, 그 지금에 있는 오브젝트만으로도 좀 재밌는 그림이 많이 나올 수 있는 퍼즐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좀 제작자가 그래도 메이저급으로 갔는데 아 뭐 돈을 얼마 벌었는지 저희는 사실 그런 것까진 모르지만 그래도 한번 좀 더 내주면 좋지 않을까.
그렇지, 그렇지. 더 많은 퍼즐을 만들 수는 있지. 그렇지. 근데 말 그대로 이거 자체로도 깔끔하기도 하고 뭐 팬 입장 뭐 좋아 재밌게 한 사람 입장 네 말대로 아쉬우니까 더 하고 싶은 아쉬움이 있으니까.
음, 음, 어, 맞아. 어떻게 보면 또 그게 약간 아쉬울 때 끝났기 때문에 더 나을 수도 있다.
아, 아, 아,
더 명작처럼 보일 수 있다. 왜냐면 좀 더 만들어서 지루해지면 좀, 그런 부분도 있긴 있습니다.
그렇지. 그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지.
뭐, 사실 림보에 대해서 막 뭔가를 더 말하고 싶은데 말할 것도 없어요. 사실 건덕지가.
그렇지.
뭐, 할 말 있어? 더 이상, 뭐, 더 좋은.
아니 나도 크게 할 말은 없어. 사실 뭐 3시간 정도의 게임이고 3, 4시간 정도의 게임이고
음. 이 정도의 몰입감이 확실히 있어.
네.
어, 그치? 확실히 있잖아.
몰입감이 확실히 있어. 퍼즐을 풀 때, 아, 약간 거기에 집중이 되게 되는 그런 게 있어.
어. 그리고 제가 원래 방송을 하기 전에도 하기는 했어요. 근데 하긴, 아니, 둘 다 해봤는데 다시 해보니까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네, 둘이 했었지. 어, 뭐 오래됐으니까. <laughs> 시간이 오래됐으니까.
좀 오래되긴 했는데, 아, 진짜 재밌었어요. 재밌기는 진짜로.
네. 다시 해도, 예,
다시 해도 잊어버렸을 때쯤 하면 좀 재밌다.
어쨌든 잘 만든 게임이라는 거, 잘 만든, 어, 점프 퍼즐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이건 잘 만든 게임이다. 그래.
점프 퍼즐? 점프가 중요하긴 한데
기본적으로 플랫폼 점프가 있긴 하니까.
음,
뭐 어쨌든 퍼즐이 더 중점이고, 퍼즐,
맞아. 플랫폼은 플랫포머라고 하기 좀 애매한 것 같아.
뭐 좀 기본적으로는 퍼즐인데 거기에 이제 약간 플랫폼적 요소가 있는 거지.
음, 그러니까 평면적으로 해서 발판 액션이 약간 있는 거지.
발판 역시 약간 있고. 물론 퍼즐이라고 해서 뭐 말 그대로 머리만 쓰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타이밍도 맞춰야 되고, 예, 타이밍도 점프 타이밍이나 이런 타이밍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완전한 퍼즐 구성도 아니고 약간 하이브리드라고 해야 되지.
음. 아, 맞아. 타이밍이 있어. 음, 맞아.
퍼즐 위주의 어 퍼즐 위주 게임도 완전 플랫폼이 좀 섞인, 플랫폼 액션이 좀 섞인 그런 게임.
음, 그런 게임이다. 아, 이게 진짜 그런 플랫포머라는 것 자체가 솔직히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즐겨봤을 만한 뭐라 그래야 되지?
그렇지.
장르잖아.
어 어디에나 있는.
그래서 그 안에 퍼즐을 넣었다는 게 진짜 탁월한 선택이 아닌가.
음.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게임을 안 해본 사람들도 웬만큼 플랫포머는 다 해봤을 거야.
그치. 플랫폼은 누구나 어떤 게임인지 모르겠지만 누구나 한 번쯤.
마리오를 안 해본 사람 거의 없어.
아니 그러니까 마리오가 아니더라도 핸드폰이나 어디에나 그런 점프 플랫폼 게임은 워낙 많기 때문에
음, 맞아. 그 뭐지? 졸라맨 옛날에 이렇게 막 그거,
그런 것도 플랫폼이라 할 수 있고 어쨌든 누구나 한 번쯤 그런 해봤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좀 더 퍼즐을 해서 좀 더 깊이감을 조금 더 살린 어쨌든 잘 만든 되게 잘 만든 게임.
솔직히 안 해본 사람은 없다. 음, 음, 음. 아, 조금 아쉬운 점은 이제 배경음악이 좀 없다.
아, 배경음악이 없는 거
인디 게임이니까.
너무 인디 게임이라기보다는
일부러 안 만들었다?
일부러 안 만든 것 같아. 아, 물론 왜 배경음이 없지는 근데 아무래도 그 게임에 이제 실제
음. 근데 배경음이 없다가 약간 이제 장면의 변화 때 살짝 있긴 있는데 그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좀 감동을 더 느낄 수도 있긴 있는데
그렇지. 연출적 의도인 것 같아 내 생각.
그래도 아예 없다는 건 좀 그런 것 같아.
연출 아 너는 좀 그렇다.
너무, 너무 정적이야.
아 너무 정적이다.
그래픽도 정적인데 뭐 행동 하나하나가 다 정적인데 음악까지 딱 없으니까 너무 정적이다.
너무 정적이다. 글쎄, 뭐
진짜 혼자 하는 게임 같은 느낌이 약간 있긴 있지. 뭐 혼자 하는 게임이긴 한데
그렇지. 일단 뭐 내 생각에는 <laughs> 어쨌든 의도 일단은 게임 실제 그 게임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좀 알면은
의도? 의도? 아, 여기서 이야기할 게 더 많을 텐데.
아 제가 조금 아는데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서 사실 그 배경이 현실 세계가 아니라서 아 일부러 그렇게 한 게 됐어.
아, 진짜? 아,
물론 이게 맞는지 안 모르는데 그게 사후 세계거든.
어.
어
아, 그럴 수도 있겠네.
그게 사후세계라는 얘기를 내가 어디서 들었거든.
어.
그러니까 둘이, 그러니까 주인공이 죽은 상태야.
그러면은 어,
죽은 상태인데 계속 부활한다는 그런 거는 이미 죽었기 때문에, 그게 몸이 아니라 이제 영혼이나 뭐 이런 설정인 것 같고, 그거는 그래서 일부러 약간 더 배경음이나 이런 거를, 없게 하고, 약간 뭔가 일어났을 때 약간 그때 딱 집어넣어서 연출적으로 뭔가 의도를 한 게 아닌가.
계속 살아난다. 음. 없게 소리가 없게 의도를 한 거다.
물론,
뭐 저희가 비하인드 스토리 같은 건 틀릴 수 있어요.
예, 이건,
틀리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예, 이건 제가 어디서 본 건데 이게 확실한 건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누가 그냥 소설 쓴 거, 그냥 게임하고, 아, 이건 사후세계다, 소설 쓴 걸 수도 있어서 이거 정확하지 모르는데 어쨌든 만약에 실제로 그렇다 하더라도 어쨌든 납득은 돼.
맞아. 그냥 어 사후세계네 막 이러면서. 음, 맞아.
약간 그런 걸 더 연출하기 위해서 음악을 안 넣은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레 말도 틀린, 나 공감은 돼.
음,
왜냐면 너 게임 자체도 원래 뭐 액션이 뭐 크게 화려한 것도 아니고 배경이 화려한 것도 아닌데 너무 게임 자체가 너무 약간 가라앉은 거니까 오히려 약간은 그래도 배경음을 뭐 잔잔한 음악이라도 뭔가를 넣어가지고 좀 더 뭐 이렇게 했지 않았을까 그런 거는 뭐 저도 충분히 생각할 만하다.
맞아. 어, 맞아. 있긴 있어요 좀.
또 일단 우리는 뭐 충분히 뭐 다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크게 뭐 많이 <laughs> 얘기할 건덕지가 있는 게임은 아니라서
음. 뭐 그럼 이제 맞아. 사실 뭐 그렇다고 깔만한 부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칭찬할 부분이 많은 것도 아니에요 사실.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예,
근데 잘 만드는 게
잘 만들었지.
뭐라고 그래야 되지? 좋은 요소가 많다고 해서 좋은 게임은 아니잖아.
예.
좋은 요소가 한 개만 있어도 정말 부각되는 게임이 있는데 약간 요 림보라는 게임이 그런 것 같아. 좋은 요소가 딱 단 한 가지, 뭐 정말 어, 딱 해서 한 가지인데 잘 만들었다.
이미 다 어디엔가 있는 요소지만 그거를 잘 조합을 해서 밸런스 있게 정말 재밌게 잘 만든
이건 정말 너무 멋져. 이건 너무 그래픽이 쩔고 막 뭐 아니면은 막 그런 건 없어.
군더더기,
확실히 없어.
군더더기가 없는 게임이라고 나도 생각해.
어 대신 대신 뭔가 잘 조합이 잘 돼 있어서 게임을 끝까지 딱 해봤을 때 오 정말 재밌다. 정말 좋다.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게임이다. 그러니까 저희가 뭐 말을 짧게 딱 했다고 해서 이게 안 좋은 게임이고 좋은 게임이고를 나눌 수 있거나 아니면 뭐 장점이 많은 게임이고 적은 게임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좋은 게임과 안 좋은 게임은 그런 숫자가 중요하지 않다. 사실.
그렇지.
그렇지. 시스템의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사용자들이란 그 플레이어들을 잘 끌어들이느냐가 중요한 건데 림보는 그거는 확실히 있어요. 확실히 집중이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치?
네, 네, 인정, 예, 인정합니다. 인정하고
저는 그래서 한마디를 하자면 뭐라 그래야 되지? 단순함의 미학.
단순함의 미학.
어, 뭐 이렇게 모난 부분 없이 둥글둥글한 조약돌 같은 게임이다.
음,
너는?
나는 뭐 저는 뭐 크게 뭐 게임에 대해서 한마디 뭐 이런 거는 크게 뭐 생각한 건 없는데 어 그렇지.
사라고?
제가 할 말은 그겁니다. 안 해보시면 그냥 사세요.
맞아.
그게 최고의 적은 것 같습니다. 게임을 당장 사서 하는 게 이거 세일도 자주 하거든.
맞아. 맞아. 이거는 세일도 잘.
세일도 자주 해가지고
핸드폰으로 사면 싸요.
아직 안 해보셨다면은 뭐 진짜 사봐도 후회가 안 될 그런 게임이다.
음. 음. 3시간만큼은 확실하게 킬링 타임을 해줄 수 있다.
어쨌든 저는 사세요. 후회 안 합니다.
저희는 뭐 이렇게 마치고요. 사실 요번엔 좀 짧긴 짧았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안 좋은 게임이다 좋은 게임이다가 아니니까 좀 이제 뭐 더 이상 이야기할 부분이 없는 것도 있으니까 저희가 짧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시고 아마 이제 또 다른 게임도 뭐 이렇게 계속 갈 거예요.
그렇지.
아마 긴 게임도 있고 짧은 게임도 있고.
네.
어쨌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